광명 주간브리핑입니다. 광명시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등 에너지 취약계층 칠천사백 가구의 난방비를 가구당 이십만 원씩 긴급 지원하고 있습니다. 시는 지난 칠 일 대상자 칠천사백 가구 중 계좌가 파악된 오천육백 가구에 난방비 긴급 지원금을 지급하고 계좌를 파악하지 못한 차상위 계층 등 천팔백 가구는 계좌 신청을 받아 오는 십사 일 추가 지급할 예정입니다.
광명너부대 공공임대주택 건설 사업의 국민임대주택이 준공을 마치고 지난 일월 이십칠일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광명너부대 공공임대주택 건설 사업은 도시 경쟁력 강화 및 삶의 질 개선을 위한 너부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국토교통부 일 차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선정돼 이천십구 년부터 공공임대주택 이백사십 호 공급을 목표로 사업을 진행해왔습니다.
지난 팔 일 광명시는 건국대학교 건강고령사회연구원이 주최하고 보건복지부가 후원하는 대한민국 건강고령친화도시 정책대상 공모전에서 고령친화 우수정책 분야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열일곱 개 시도를 포함한 이백사십삼 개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한 심사에서 광명시는 사회참여와 일자리, 사회활동, 의사소통과 정보 및 지역사회 돌봄 등 여덟 개 영역에서 우리나라 건강고령친화 우수정책 발전에 크게 기여한 점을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광명시는 복지안전망 역할을 수행할 이천이십삼 년도 상반기 광명희망띵동 사업을 시작합니다. 광명희망띵동 사업은 광명시 복지돌봄 사업의 하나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했으며 광명시 열여덟 개 동에 거동이 불편한 중증장애인, 중장년 일 인 가구 등 돌봄 취약 가구를 직접 방문해 후원 물품을 전달하며 건강과 안부를 확인하는 사업입니다.
지난 육 일 광명시는 재개발 재건축 공사 현장의 안전관리를 담당하는 대형공사장 안전보안관 발대식을 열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대형공사장 안전보안관은 오는 유월 삼십일까지 오전, 오후, 야간 모두 열두 개 조로 나누어 대형공사장 인근 학생들의 등하교 안전지도와 시민 안전보행로 등을 관리 점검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시민의 정부, 함께 키우는 미래 광명, 시민이 행복한 도시 광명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